절기는 뭐냐 했을 때 우리가 십이 절기, 이십사 절기 이런 거 있다, 그죠? 그래서 동지면 태양의 고도가 가장 낮을 때, 하지면 태양의 고도가 가장 높을 때, 낮의 길이가 가장 길 때, 그 다음 춘분, 추분, 딱 그 밤낮의 길이가 같을 때, 그때를 기점으로 에너지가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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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바뀌는 걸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사주명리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 기준점은 선생님들 이분 이지를 기준에 두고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분 이지다, 우리 사주학을 절기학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분은 뭐고 이지는 뭐지? 했을 때, 자, 춘분, 추분이 두 개의, 두 개의 이분이에요. 그 다음 이지는 뭐냐? 지극한 상태, 양이 지극한 상태, 음이 지극한 상태, 그때가 하지와 동지입니다. 자, 그래서 춘분, 추분, 하지, 동지점을 기점으로 사주를 해석해 들어가요. 나중에 선생님들이 원국을 어느 정도 보고 운을 이야기할 때도 대운에 있어서 자오, 묘유, 대운을 엄청 중요하게 보고 넘어가셔야 돼요. 예를 들면 이 사람 무죄인데, 어? 어, 이 사람이 딱 요 대운 넘기면서 돈이 살살살살 생기네? 그거를 자오묘유를 기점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어, 이 사람 무관인데 이 언제를 기점으로 관이 살살살 늘어날까? 그거를 자오묘유를 기점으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그런 이야기를 조금 해 나갈 건데요. 자, 선생님들 지금 여기에 제가 네모진 그림을 드렸어요. 천원 지방 이런 표현을 했었다, 그죠? 그래서 천간은 원으로 그려드릴 거고 지지는 사각형으로 공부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에서 이분 이지의 지점은 어디냐라고 하면, 자, 요렇게 자오, 묘유, 월의 중간 부분이겠죠. 요렇게 딱 해보면 묘월에는 밤낮의 길이가 같은 춘분이 있을 것이고, 자, 이 춘분을 지나면서 낮이 점점 점점 더 길어져요, 밤보다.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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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길어지다가 오월에 가장 정점 딱 하지 때가 되면 낮의 길이가 제일 길어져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살살 늘어나서 오월에 하지 때 가장 양의, 양이 탱천할 때예요. 양이 탱, 가장 정, 정점에 이르렀을 때. 그때를 우리는 하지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하지부터 지나면서 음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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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요.
양은 줄고 음이 늘어나다가 여기 추분이 되면 또 음양의 크기가 똑같아져요. 자, 그러면 여기가 추분이 될 거고 추분점을 지나면서부터 양보다 음이 더 많아져요. 그래서 음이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자에서 가장 음기가 강한 지점을 찍어요. 그 지점이 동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 어, 사주 공부 조금 하신 분들은 요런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 주역의 개상에 요 한 줄은 양이고 요렇게 띄어져 있는 건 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여섯 개로 괘상을 이렇게 보는데 해월을, 해월을 이렇게 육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섯 개. 여섯 개가 다 음이에요. 그래서 음이 가장 강할 때를 해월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월의 개상을 그릴 때 양이 하나가 딱 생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양이 하나 생겨서, 자, 여섯 개의 개상 중에 저 밑에 양이 하나 딱 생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축월의 개상을 보면 밑에 밖으로는 음이지만 이런 식으로 양이 두 개가 생겨요. 그러면 선생님 인월의 개상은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밖으로 아직 춥지만 이렇게 위에 야, 음이지만 저 밑에서는 양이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됩니다. 자, 묘월의 개상을 볼까요? 자, 이번에는 밖으로 음이 두 개가 있고 양이 네 개가 됐어요. 자, 이제 진월을 보겠습니다. 진월에는 가장 껍데기만 음이고 속은 다 양이다. 그죠? 그 다음 사월에는 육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사월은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래서 사월을 육양이라고 하고 해월을 육음이라고 해요. 그 다음 오월이 지나면서 이제 자, 지금 보면 동지 지나면서 양이 하나씩 두 개, 세 개, 네 개, 양이 느는 만큼 음은 줄어든다. 그죠? 그러면서 양이 탱천했어요. 그 다음 하지를 지나면서 이제 저 밑에서 뭐가 하나 생겨나야 되냐면 필기하고 계시죠? 자, 오월에 저 밑에 음이 하나 딱 생깁니다. 그리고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밖으로는 다 양이지만 저 밑에서 이제 음이 하나 딱 생긴 거예요. 기울기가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미월의 개상은 밑에 음이 두 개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신월은 어떻게 될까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한, 둘, 셋, 한, 둘, 셋 이렇게 된다. 그죠? 그 다음 유월의 개상은 위에 양이 두 개고 밑에 음이 네 개가 됩니다. 그러면 술월에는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 술월에는 음기가 안에 다 차 있어요. 근데 껍질, 가장 껍데기는 양이다. 그죠? 그래서 양이고 그 다음 밑에가 다 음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술토의 괘상이에요. 왜 해수가 육양인지 사화가 왜 유금, 아, 육양이고 해수가 왜 유금인지. 근데 선생님들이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지금 여기 자월에 양이 하나 생긴 이거는요. 자월이 지금 여기 요렇게 삼십 일입니다. 삼십 일 중에서 이 자라는 중간에 동지, 딱 이때 괘상이 일양시생이에요. 양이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자월의 동지까지, 요 지점까지는 해월처럼 육음이 됩니다. 제 말 좀 지금 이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절기가 이십사 절기로 보면 중간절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절기로 지금 이 괘상들을 따, 따져 나가시면 결국에 인월에서 묘 지점이 될 때까지 지금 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지금 밑에도 세 개, 위에도 양이랑 음의 개수가 똑같아지는 이게 밤낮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의미하고, 이게 추분점까지, 춘분점까지 지속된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자, 지금 요 얘기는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아! 이럴 거예요. 근데 뭔 소리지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지금은 이해 안 되시더라도 나중에 우리가 절기 좀 배우고 나면 아! 하게 될 때가 있을 건데, 지금 선생님들이 봐주셔야 될 건 동지에서 바닥을 찍구나. 그 다음부터 동지를 탁 지나고부터 터닝 포인트다. 양이 하나씩 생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 묘를 지나면서는 이제 그, 그 양, 음양의 그 세력과의 관계에서 양이 우세해지는 구간이구나를 생각하시고, 하지를 탁 찍고 나면 음이 하나씩 살살살살 생겨나구나. 이런 식으로 양이 늘었다가 음이 늘었다가 하면서 계속 순환하거나 하구나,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양이 음이 되고 음이 양이 되고 하는 순환의 논리가 있구나 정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우리 시작하는 단계니까 좀 쓸데없는 이야기 할 게 많네요, 선생님들. 자, 요렇게 하면서 양이 하나씩 증가하니까 여기다가 뭐라고 적냐면 자월의 동지점을 기준으로, 동지점을 기준으로 양이 하나씩 하나씩 더해진다. 그래서 우리가 자월에 동지에 일양시생 이런 표현이 하거든요. 하나의 양이 시작되었다라는 의미다. 그죠? 생겨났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똑같이 저 위에 이제 사, 오, 오월 하지 때 극점을 찍고 하지부터 하지 딱 지나는 순간 그 지점부터 음이 하나씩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정점이고 요 방향으로 내려오면서, 자, 그러면 옆에다가 여기는 뭐라고 적냐면 오월 하지점을 기준으로 자, 음이 하나씩 더해지구나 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는 천간합을 통해서 천간이 동글동글동글 순환하는 거를 한번 느껴보시고, 그 다음 지지는 이런 개상들을 생각하면서 아, 주고받고 주고받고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음양이 돌고 돌고 돌구나 순환하구나 라는 거를 좀 이렇게 내재와 계속 이게 내면에 계속 이렇게 젖어가야 돼요. 그래서 아, 지지도 순환한다, 천간도 순환한다. 그 논리가 베이스다 라는 거를 잘 기억을 해.